안녕하세요. 언제나 스포츠 분석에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연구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여를 원하시면 하단의 링크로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금일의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비야와 페네르바체의 경기 분석입니다. 본 경기의 가장 확률이 높은 선택지는 기준점 2.5의 오버라고 봅니다. 페네르바체가 보여주고 있는 공세적인 경기 운영을 생각해야 하는 매치인데 세비야가 최근에는 후방의 안정감이 매우 떨어진 상황이라 페네르바체의 공세적인 운영이 효과가 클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물론 페네르바체도 공세적인 운영으로 인해 생기는 수비적인 리스크는 리그에서도 보여주는 편이라 기본적으로는 난타전 양상을 띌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과감하게 페네르바체의 승리를 점쳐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핸디캡의 도움을 최대한 받는 것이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맨유와 레알 베티스의 경기 분석입니다. 페키르의 부상으로 인해 맨유의 수비 라인이 큰 부담을 가질 가능성이 적다는 점을 감안하면 역시 맨유가 유리한 매치라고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베티스도 맨유와의 대결에서 팀의 에이스 없이 맞부딪히는 것을 부담스러워한다면 지난 레알전처럼 수비적인 기조로 움직일 가능성도 염두에 두는 것이 좋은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베티스의 기동성 문제도 라인을 내리면 어느 정도 상쇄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맨유 입장에서도 다득점을 만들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기준점 2.5의 언더 접근도 추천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샤흐타르와 퍼예노르트의 경기 분석입니다. 페예노르트가 유리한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샤흐타르가 중립구장인 폴란드에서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 홈경기에서도 상대의 압박에 잘 대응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셀틱을 상대로도 경기력에서 우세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등 챔스 조별리그에서 홈경기 승리를 거두지 못한 상태입니다. 물론 페예노르트도 on the ball에 능한 자원들이 많은 유럽 대항전에서의 팀을 상대로는 압박 위주의 수비 플랜이 자주 돌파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기 때문에 퍼예노르트가 승리를 거두더라도 다득점 양상은 염두에 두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금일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영상 하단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스포츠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